어, 엄청 높다. 오픈한 지 한 달도 안 됐어요. 굉장히 유치하네요. <laughs> 전망대 올라오는 비용이 추월이 크네요. 세계에서 제일 높은 곳에 있는 스타벅스입니다. 저는 지금 공항으로 가는 길입니다. 오랜만에 캐리어 들고 다니니까 뭔가 여행 가는 것 같다.
발열 또는 호흡기 증상이 있는 분께서는
예전에도 가끔 부산에 갔었는데 부산에 갈 때마다 케이티엑스를 많이 타고 갔거든요. 비행기표를 알아봤더니 날짜만 잘 구하면은 막 음, 보이나? 화요일, 수요일 그때 가면은 만 원이에요, 만 원. 비행기값이. 공항에 오면은 여행의 어떤 그것들이 떠올라서 좋은 것도 있긴 하지만 공항 인테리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약간 그래서 기분 좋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 부산, 아, 김해공항 도착했습니다.
마스크를 착용합시다.
어, 해운대를 뭐 여행할 건 없고 세계에서 제일 높은 스타벅스가 생겼대요. 거기 가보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해가 떨어지고 있네. 뭐 안 되면 내일 가면 되지 뭐. 갈아타는 거. 네. 여기서 내려와서 여기로 가는 거야? 뭔가 회사가 다른가 봐요. 비행기도 연인들 많았는데. 어디냐, 덕천, 서면, 서면. 사상에서 해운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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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운대. 요새 더 보이즈라는 미드를 보고 있는데 굉장히 재밌어요. 해가 씨, 너무 많이 져버렸네. 그래서 숙소를 먼저 갈 거예요. 원래 일 인 호텔 같은데 좀 찾아가지고 묵으려고 했었는데 여기도 게스트하우스가 있더라고. 여행할 때 다녔던 도미토리 룸도 있겠네. 봤더니 일 박에 칠천 원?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그런 식의 숙소에서 묵는다는 생각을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해봤었는데 한국에서 여행하는 거에 대한 새로운 경험이 될 것 같아서 와봤습니다. 일단은 육천 원 주고 그 부킹닷컴에서 예약을 했어요. 부산영화제 때문에 해운대 이제 많이 왔었는데 코로나만 아니면은 이것보다 훨씬 화려하겠죠. 김치 게스트하우스 영업하나 봐요.
저 부킹닷컴으로 한 이 주 전에 예약해놨었어요.
예약이 다 취소했었는데 한번 한번 예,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아, 그래요?
화재가 한번 있어가지고.
화재가 있었어요?
어떤 방을 예약하셨는지.
그냥 도미토리 그냥 싼 방으로 예약.
팔 인실로 예약한 거예요?
네.
예, 한국 분이신데 예, 사 인실 그쪽으로 한번 더 넣을까요? 그럼 예약된 가격은 육천칠백삼십 원인데 육천팔백 원 받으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칠천 원 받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 팔 인실에서 화장실로 제가 업그레이드 드릴 건데 한 분이 지금 계세요.
아, 한 분이 계세요?
예, 잔돈이 지금 없어가지고 그러는데.
네. 아, 그럼 그냥 만 원 드릴게요.
예?
아닌가? 아, 저 있어요. 천 원짜리도. 근데 한국에서 이런 데 처음 묵어봐가지고요.
아, 예.
칠천 원 드리면 되겠죠?
예, 칠천 원.
네, 네. 아, 세탁기 이용료가 사천 원이에요? 한국 여행도 굉장히 저렴하게 할 수 있네요. 그냥 어떤 여행자들이 그려주고 간 것들 이해했구나.
요즘 게스트하우스 다 장사 안 돼가지고 많이 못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요. 여행 자체가. 네.
이렇게 리모컨으로 온도 조절하시면 되시고.
아, 네, 네. 어, 와이파이 패스워드.
예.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laughs> 육천, 육천 얼마냐? 칠천 원짜리 방입니다. 음, 샤워실도 나쁘지 않아. 엄청 좋지는 않지만 사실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 여행하는 기준에 어떤 모텔, 호텔들에서는 완전히 좋진 않지만 밤만 잘 수 있으면 되죠. 끈, 끈 달았어요. <laughs> 여행 다니던 시절의 느낌들이 좀 살아나서 아, 굉장히 좋네요. 서울에서 부산 올 때는 케이티엑스가 최고인 것 같아요. 승강장 가서 앉아가지고 출발을 해서 도착하면은 내려가지고 바로 그냥 어디로 이동할 수 있는 게 케이티엑스가 짱인 것 같아요. 어쨌든 아, 여름 시즌이고 코로나만 아니었으면은 뭐 여기 오래 씻고 들어가는 곳도 있고 굉장히 활발했을 것 같아요. 아래 홀도 되게 넓은 거 보면 여행자였던 입장에서 굉장히 슬픈 풍경이네요. 여기 거리 이름이 있을 것 같은데 거리 이름 뭐지? 거리 엄청 예뻐요. 옛날에 여기 어디 유관회가 있었는데 여기로 가면은 버스 터미널이 있어요. 여기에 국밥집이 여러 개가 있는데 이 집이었던 것 같아요. 소고기 국밥 하나. 네. 이거 봐, 뭐가 존나 많아. 아이고, 바로 바로 나오는구나. 제가 앉은 자리에는 신현주, 언제적 이천오 년도적. 제가 여기를 기억하는 게 부산영화제 때문에 왔었는데 그때 저는 친구들하고 여기서 밥을 먹고 있었고 저기 옆 테이블에서 임권택 감독님이 혼자서 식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혼자서 깔끔하게 먹고 갈 수 있는 그런 곳이라는 느낌? 이렇게 반찬이고요. 밥은 소고기하고 콩나물, 무, 그리고 밥까지 다 들어있습니다. 매콤하지는 않고 담백한 맛? 약간 좀 싱겁. 싱겁다는 게 맛이 없는 싱겁다는 얘기가 아니라. 저기 쭈꾸미 골목이다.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그 브레디어 빵집 사장님 유랑 있잖아요. 걔가 아까 유부주머니 얘기하더라고요. 내일은 저 유부주머니 먹어봐야겠다. 여기 장사 잘 되네.
아, 방금 밥 먹었는데 참아야 돼. 어, 여기 해산물. 아, 여기 며칠 있어야겠는데? 뭐예요? 삼겹살이에요? 아, 막창이에요? 친구가 막창 먹으라 그랬는데 혼자서 먹을 순 없잖아요, 막창은. 가자미예요? 한 마리에 오천 원. 아, 대학 다닐 때 학과 사람들 우르르 데리고 와가지고 여기서 꼼장 한번 먹였었어요. 내 돈 말고 학생회비로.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바다네요. 와플이구나. 아, 이거 초콜릿하고 아이스크림 들어가는 거예요? 생크림, 생크림. 아, 밥을 먹었으니까 어쩔 수 없어. 아, 누굴 데리고 왔었어야 되는데 혼자 올 곳은 아닌 것 같아요. 수고하십니다. 네. 우리나라에서 그 어디에서 볼 수 없는 바다의 화려한 풍경입니다. 아, 바다 소리 들려드릴게요. 좋네요, 정말. 이 유부주머니는 국제시장에서 아줌마들한테 물어가며 찾아보는 것들이 제대로라고 하네요. 더베이 백일을 가보라고? 해운대는 정보들이 너무 많아서 일주일을 해도 소화 못할? 저는 오늘 국밥 정도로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베이는 저기 멀리 있대요. 저기 멀리 있고 스타벅스는 저기 꼭대기 어딘가에 있는 것 같아요. 내일 오전에 해 떴을 때 가보겠습니다. 자, 아침입니다. 지금 한 아홉 시 정도 됐는데 정오쯤에 친구를 만나기로 했고 그 전에 전망대를 올라갈 건데 어차피 열 시 오픈이래요. 그리고 아침도 먹어야 돼서 일단 시장 쪽으로 한번. 해운대는 무슨 미래 도시예요? 그냥 백사장을 한번 찍어놓고 가야지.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너무 좋네요, 날씨. 해운대에 올라 구름 속에 치는 듯 아스라이 대는 높고 굽어보는 동력바다 티 없이 맑고 맑다. 바다와 하늘빛은 가없이 푸르른데 훨훨 나는 갈매기 등 넘어 타는 노을. 목소리 좋지 않나요? 라디오 뮤직박스, 환경오염에 대한 얘기들, 크리스마스 준비하고 있고. 여기 해운대는 경찰도 개구리예요. 아니구나, 마스크 때문에. 아쿠아리움 부산 올 때마다 간판은 갔는데 한 번도 가보지 못했던 곳. 해운대에 다시 와서 컨텐츠를 찍게 되면 아쿠아리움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열 시도 안 됐기 때문에 시장 애매한 것 같아요. 저기 밀면집 문을 열었을려나 모르겠네. 뭔가 열려고는 하시는 것 같은데. 아이씨, 열 시부터 된답니다. 아, 삼십 분 남았네. 어, 양 엄청 많아. 비빔냉면인데 우리가 아는 흔한 냉면의 면보다 좀 더 까슬까슬하네요. 어제 국밥도 그렇고 약간 싱거운 지점이 있다고 했잖아요. 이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아이고, 어, 진짜 속이 다 빠졌다. 지금 만두 맛입니다. 제 친구가 추천해준 리스트 안에 들어와 있어서 여기로 왔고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스타벅스. 스타벅스가 그게 뭐라고 내가. 제 친구가 지난주에 결혼을 했는데 부산 사는 친구인데 신혼여행을 부산으로 와서 여기 엘시티에서 호텔에서 묵었다고 하더라고요. 호캉스, 호캉스. 호텔 건물이기도 하면서 주거 건물이기도 하면서 어떤 전망대도 어디 있는 것 같은데, 아시다시피 저는 항상 대충 그냥 정보만 파악하고 오는 타입이기 때문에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가서 확인하도록 할게요. 저기 위에 워터파크도 있어요. 아무리 봐도 해운대는 멋있어요. 오픈한 지 한 달도 안 됐어요. 나는 이만 칠천 원. 부산도 아니고 뭐 하는 것도 없어서 저는 할인 따위 없습니다. <laughs> 일기의 여행객이라서요. 네.
인터넷에 네이버에다가 부산 엑스파스카이 검색하시면 그 사전 예매가 십 퍼센트 돼 있는데 그걸로
네. 네. 아, 네. 그게 할게요. 네이버에서 예매를 할 수가 있대요.
전망대 저희 칠월 십칠일 날부터 오픈 시작.
아, 아직 그렇게 오래된 데가 아니구나. 아, 안녕하세요. 아, 기념사진을 찍어요? 여기를요? 굉장히 쓸데없는 거. 위에 사람 있나요?
네, 있어요.
아, 이른 시간에도 오시는구나.
저희 뒤쪽에 바로 한 분 입장하시고 계셔서 같이
아, 네네. 네. 혼자 올라가는 건 안 되겠죠?
올라갔다 내려오기에는 뒤쪽 분이 조금 기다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네네네네. 알겠습니다. 구십구 층이니까.
이 층까지 올라가세요.
아, 네. 사진 찍은 거구나. 티켓? 이런 거.
고속 엘리베이터라서 기가 넉넉하실 수 있고요.
네.
나중에 내려가시는 엘리베이터는 구십팔 층에서 탑승하시면 돼요.
아, 네.
열기구를 테마로 오십육 초 만에 올라갑니다. 잠시 손 흔드세요.
아, 네. 아이고. 아, 어, 네. 아, 네.
가셔서 왼쪽으로 관람 시작하시면 되세요.
네, 고맙습니다. 백 층. 아까 뭐 삼백 몇 미터였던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나가면 전망이 보이는군요. 안녕하세요. 아, 네. 어, 대박 유치하다.
똑같이 합성 들어가거든요.
<laughs> 네.
그리고 마지막에 항공샷이랑 항공샷 두 번 찍으셨네요.
아,
항공샷 두 개 있어요. 총 여덟 장이신데 혹시 마음에 드시는 사진 있으세요?
아, 네. 돈 주고 뽑는 거예요?
네, 저희 판매하는 상품이에요.
아, 저도 이거, <laughs> 아, 네.
괜찮으세요?
아, 세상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런 사실을 누가 사? 어, 어, 잠깐 경치 보여드릴게요. 광안대교. 저게 광안대교구나. 저게 광안리구나. 이건 뭐야? 뭐 쇼킹 브릿지가 있는데, 오, 씨발. 쇼킹하긴 하네요.
나중에 식사하실 수 있어요. 아이고. 오케이. 이야. 여기가 달맞이 고개 뭐 거기 달맞이 길인가 뭐 거긴가. 저기 있다. 스타벅스. 또 올라가야 돼? 어, 여기도 자리가 있네. 할 얘기 있는 사람하고 올라와서 여기서 놀면 되겠다. 어. 친구, 왜. 졸라 멋있다. 저 옥상 한번 올라가 보고 싶네요. 저는 오늘 저쪽 기장에 갈 것 같아요. 사실 여기 오려고 생각을 한 게 그냥 인터넷 짤 보다가 뭐 세계에서 제일 높은 곳에 있는 스타벅스 이게 뭐지 하니까 부산하고 일정이 겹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겸사겸사 따라란. 뭐야 이게 다야? 네. 아이스아메리카노 생각보다 안 크네요.
네, 네, 저
혹시 전기 꼽을 수 있는 데가 있나요?
어, 테이블 밑에 보시면은
아, 네네, 고맙습니다. 노트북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어제 안 꼽아놓고 잤더라고요. 죄송해요. 스타벅스 굉장히 화려할 줄 알았는데 굉장히 작네요. 테이크아웃 매장 같은 느낌? 작업 좀 하면서 시간을 때우다가 연락이 오면 이동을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어제 돌아가는 표를 검색하다가 알아봤던 건데 부산에서 제주도 가는 비행기를 한번 알아봤어요. 비행기 표값이 보이나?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이면 지하철 왕복값이에요. 뭐 천 원, 이천 원 더 붙긴 하겠죠. 네. 엘리베이터 내려가는 중. 그 입구로 나갈게.
해상 방향 이쪽입니다.
네. 저긴가? 어, 지금 내려왔는데 내가 보여? 아, 저거야? 오케이.
근데 형님도 영상 찍어야 되니까 그 뭐 국밥 이런 것도 괜찮잖아요.
근데 내가 국- 국밥 잘하는데 잘 몰라.
내가 어제 밤, 밤에 와서 국밥을 먹었고.
그러면 안 되네.
아니 국밥은
<laughs> 그러니까.
미안 미안.
아니 원래 원래.
그러면.
아, 그래. 오, 뭐야, 금박이야? 엑스 스카이점에서만 살 수 있는 특별한 엠비 상품이랍니다. 수량 제한도 있고 예쁜데 그냥 크리스마스 스페셜인 것 같고 한국 관광객들을 위한 거인 것 같고. 부산 이건 예쁘네. 스타벅스만 안 써있으면 내가 갖고 싶겠다.